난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거예요. 터집니다!
아, 제가 일찍 일어나가지고. 아시죠?
이만하면 충분히 밝은가요?
아침 방송.
강한 의지만 있으면 빛으로 묶어드리죠. 내 사전엔 없어요. 빛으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빛을 피할 순 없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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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아, 아 저걸 안 켜놔가지고. 이건, 아, 근데 씨에스를 너무 못 먹는데?
빛으로 강타해요. 빛으로!
이를 맞아볼까? 와, 이를 먼저 안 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씨발.
빛은 그냥 한 갈래의 길일 뿐이에요. 어둠 속의 촛불, 이 세상의 등대.
어, 둘 다 맞췄다. 와.
뭐든지 할 수 있어요.
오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, 김어링. 님들아, 뭘로 변신할까? 오! 아, 죽었다. 어, 씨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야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진짜 심장 뚫렸다. 제라스가 원딜이지?
살을 에이는 티인가요? 쾌적한 시원함인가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죄송, 죄송, 죄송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화풀이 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소환사 게임
아니, 화나가지고 화풀이 하네. 개웃기네, 그냥. 아이고, 미션 성공. 감사합니다. 아우, 승리 너무 또 달달한데. 어, 맛있네. 또 싸운다. 이것도 봐줘야지. 또 맛있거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제.
소환사 게임.
아, 다행이다. 근데 미드가 잘한다. 럭스가 굉장히 잘하네. 럭스 덕분에 이겼다. 게임이 좀 힘들었는데. 오, 딜량 삼 등.